Ready to join the show? Gentlemen!
이 게임은 2011년 9월에 발매된 몬스터즈 에잇 마이 콘도의 후속편으로 바로 다음 해인 2012년에 안드로이드와 iOS로 출시된 게임입니다. 게임의 핵심 목표는 4명의 독특한 몬스터에게 특정 색상의 콘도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고트헤드, 레지널드 스타파이어, 미스터 시고토, 로드 페로셔스와 같은 이 괴물들은 플레이어가 Endless 또는 Time Attack 모드에서 적절한 색상의 콘도를 바닥에 공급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같은 색상을 3개 이상 매치하면 추가 점수를 획득하고 현재 몬스터를 다른 몬스터로 교체하게 됩니다. 그러나 콘도 타워를 무너뜨리거나 잘못된 색상의 콘도를 잘못된 몬스터에게 공급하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일반적인 3매칭 게임이지만 젠가처럼 무너질 것 같은 높이 쌓인 콘도와 어색한 몬스터들과의 압박에 대항하는 플레이가 일반적인 3매칭 게임보다 이 게임을 더 흥미롭게 만듭니다. 도시를 위협하는 몬스터들과 하늘에서 떨어지는 색상이 매치되는 콘도들이 있는데요. 콘도를 제거하려면 어느 쪽으로든 swipe하여 몬스터 중 하나에게 밀어 넣으면 됩니다. 콘도를 3개 매치하면 보너스 콘도가 생성되며 이를 몬스터에게 주어 보너스 파워를 활성화시키거나 더 많은 매치와 더 좋은 보너스 콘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조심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매치를 차단하는 콘크리트 블록과 시간이 지나면 타워를 파괴하는 폭탄 블록이 나타납니다. 몬스터에게 알맞은 콘도를 주지 않으면 몬스터가 화나게 되어 타워를 흔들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슈퍼몬스터 에잇 마이 콘도는 원작의 속편이지만 원작보다는 더 발전된 게임으로 핵심적인 게임 플레이에 몇 가지 변경 사항이 있었습니다. 게임 중에 획득한 코인으로 파워업과 기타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는 화폐가 추가되었고 게임에는 시간 제한이 추가되었는데 이는 게임을 시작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파워업의 가치를 높이고 각 매치를 시작할 때 전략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제한된 색상의 수는 각 매치 시작 시 더 쉬운 체인과 더 큰 매치를 제공하여 게임에 더 많은 전략성을 더했습니다. 애플아케이드에서 발매한 플러스 게임은 이제 모든 유료 결제가 사라졌습니다. 사실 오래된 게임이어서 큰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마음껏 모든 아이템과 캐릭터를 쓸 수 있지요. 이 게임은 메타크리틱 86점을 받은 만큼 크게 인기가 있었습니다. 단순한 룰과 쉬운 조작으로 인해 어렵지 않게 플레이할 수 있으니 애플아케이드 구독자라면 꼭 플레이해보세요. 감사합니다.